안녕하세요. 오늘은 환삼덩굴의 신기한 점과 효능을 알려보겠습니다. 환삼덩굴 신기한 점과 재밌는 점이 많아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가볼까요? 이 빨간 색깔을 자세히 보면 가시가 있는데 이게 환삼덩굴의 하나의 특징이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다시 가볼까요? 환삼덩굴은 많이 분포가 되어 있어요. 그 이유는 우리 한반도가 동아시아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환삼덩굴은 한해살이 식물로 1년밖에 못 살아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가볼까요? 환삼덩굴 이렇게 도로나 인도에서 흔해요. 덩굴식물이 그런지 기둥 타고 올라갔네요. 내려갑니다. 호이! 그리고 환삼덩굴은 낙동강 주변 하천에 많이 분포가 되어 있어요. 지금부터 주변을 감상해 보아요. 다리도 있고 공사 중인 아파트도 보이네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